명지대학교 아동학과는 서울 소재 4년제 대학 중 가장 경쟁력 있는 아동학과입니다. 영유아 보육, 유아교육 및 아동가족 심리치료를 통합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것이 다른 아동학과와의 차별적인 강점입니다. 무엇보다 이론과 실제를 겸비한 교육을 통해 우리 사회에 경쟁력 있는 우수한 영유아 교사 및 심리치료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명지대학교 아동학과는 보육교사 등 국가 자격증 취득과 아동가족 심리치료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단계적이고 융합적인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론과 현장 경험을 모두 갖춘 교수진의 체계적인 지도와 실습 수업을 위해 다양한 실습실을 운영하며 현장 연계형 맞춤 인재 양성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준비 단계인 1학년을 위한 아동학 전공 입문과정과 아동학과 진로 특성에 맞는 맞춤형 취업 세미나 과목을 운영하고 기초단계 2학년을 대상으로 아동 발달 및 영유아 보육, 교육에 대한 기초를 형성합니다. 심화 단계 3학년은 영유아 보육, 교육 및 아동 상담 현장에 필요한 이론과 실무 능력을 형성하여 응용 단계인 4학년에 이르러 현장과 이론 간 통합을 이룹니다. 아동학과에 마련된 실습실은 모의 수업 및 교재 교구 제작을 위한 영유아 보육 교육 실습실, 놀이치료실, 인지행동치료실과 집단 상담실, 모래놀이치료실 등의 아동가족 심리치료 실습실이 있습니다. 또한 지역사회의 여러 아동 관련 기관을 위탁 운영하여 이와 연계한 인턴십 및 자원봉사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교육과 실무를 아우르는 명지대학교 아동학과만의 경쟁력 있는 아동학 전공자를 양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장 연계 실무형 교육과정 운영은 높은 취업률과 대학원 진학률로 연결됩니다. 아동학과의 졸업생들은 보육교사 2급을 취득하게 되며 정원의 10%는 유치원 정교사 2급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가정사, 사회복지사 2급, 아동상담사 3급 등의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어 졸업 후 다양한 아동 관련 기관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직장 어린이집, 국공립 어린이집, 유치원 등의 질 높은 기관에 취업하여 우수한 교사로서의 길을 갈 수 있어 양질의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이곳은 명지대학교 아동학과에서 위탁하여 운영하고 있는 어린이집입니다. 저는 현재 이곳에서 교사 생활과 더불어 본교 대학원 박사과정을 병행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명지대학교 아동학과는 현장과 연계하여 영유아 보육, 유아교육 관련 전문 인력을 양성한다는 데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한국 영유아의 건강한 발달을 연구하는 아동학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동가족 심리치료 전공과 유아교육보육 전공의 두 파트로 구성된 대학원에 진학하면 아동가족 심리치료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여 치료사로 활동할 수 있고 영유아 교육보육 현장의 관리자급 전문가로 양성될 수 있습니다.
네, 저는 명지대 아동학과에서 학부과정, 석사과정을 졸업하고 현재 박사를 재학 중에 있고요. 네, 학부과정에서는 상담, 교육, 보육 전반적인 것들을 공부하고 또한 대학원에 진학해서 인지행동치료, 놀이치료 등 상담과 관련된 특화된 과목들을 공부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현재는 아동, 청소년, 성인들을 만나는 상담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한편 명지대학교 아동학과 학생들은 전공 수업 외에도 다양한 학과 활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전담 교수님과 함께 활동하는 교재 교구 제작 동아리, 보육봉사 동아리, 아동 심리치료 동아리, 인형극 동아리가 있으며 매년 열리는 학술제를 통해 아동학 전공자가 우리 사회에 던지는 책임감 있는 문제 제기와 깊이 있는 연구 능력 향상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명지대학교 아동학과는 아동의 건강한 발달을 돕기 위해 질 높은 영유아 보육, 유아교육, 아동 상담 및 심리치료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가 아동 전문가를 적극적으로 원하고 있습니다. 명지대학교 아동학과는 학생들이 시대와 사회가 요구하는 아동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양질의 교육과 현장을 제공하겠습니다.